엄마한테 들키기 전에 조용히 먹어. 알았어? 조용히 먹으란 말이야. 알았어? 들킨다. 알겠지? 맛있지? 어? 맛있어?
엄마, 나 다 먹을래.
야!
야!
엄마한테 들킨다니까. 야, 봐봐, 일로 와. 구독! 야, 조용히 먹으라니까.
아니.
하연아, 엄마, 엄마 들어가라 그래.
일어나 밥을 좀 먹여야지. 밥 좀 먹여라.
하연아, 엄마 들어가라 그래.
안 돼.
아, 빨리 말해. 들어가라 그래.
싫어.
야, 까자 또 뽀쓰레기.
어이구야.
야, 니 애들 저기 뭐야 내복 이렇게 입혀갖고 그냥 좀 약 좀 그 뭐야 병원 좀 갔다 와라. 기침 이렇게 많이 해서 안 되겠다.
나도? 나도야?
다!